유초등 통합부 친구들 안녕. 문다윗 선생님이에요. 오늘은 금요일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예수님에 대해서 묵상해 보도록 할게요. 성경 말씀을 세 번 천천히 읽도록 할게요. 오늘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사 절에서 사십구 절 말씀이에요. 어느덧 낮 열두 시쯤 되었는데 어둠이 온 땅을 덮어서 오후 세 시까지 계속되었다. 해는 빛을 잃고 성전의 휘장은 한가운데가 찢어졌다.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부르짖어 말씀하셨다. 아버지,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맡깁니다. 이 말씀을 하시고 그는 숨을 거두셨다. 그런데 백부장은 그 일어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말하였다. 이 사람은 참으로 의로운 사람이었다. 구경하러 모여든 무리도 그 일어난 일을 보고 모두 가슴을 치며 돌아갔다. 예수를 아는 사람들과 갈릴리에서부터 예수를 따라다닌 여자들은 다 멀찍이 서서 이 일을 지켜보았다.
어느덧 낮 열두 시쯤 되었는데 어둠이 온 땅을 덮어서 오후 세 시까지 계속되었다. 해는 빛을 잃고 성전의 휘장은 한가운데가 찢어졌다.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부르짖어 말씀하셨다. 아버지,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맡깁니다. 이 말씀을 하시고 그는 숨을 거두셨다. 그런데 백부장은 그 일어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말하였다. 이 사람은 참으로 의로운 사람이었다. 구경하러 모여든 무리도 그 일어난 일을 보고 모두 가슴을 치면서 돌아갔다. 예수를 아는 사람들과 갈릴리에서부터 예수를 따라다닌 여자들은 다 멀찍이 서서 이 일을 지켜보았다.
어느덧 낮 열두 시쯤 되었는데 어둠이 온 땅을 덮어서 오후 세 시까지 계속되었다. 해는 빛을 잃고 성전의 휘장은 한가운데가 찢어졌다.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부르짖어 말씀하셨다. 아버지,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맡깁니다. 이 말씀을 하시고 그는 숨을 거두셨다. 그런데 백부장은 그 일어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말하였다. 이 사람은 참으로 의로운 사람이었다. 구경하러 모여든 무리도 그 일어난 일을 보고 모두 가슴을 치면서 돌아갔다. 예수를 아는 사람들과 갈릴리에서부터 예수를 따라다닌 여자들은 다 멀찍이 서서 이 일을 지켜보았다.
친구들, 오늘은 이렇게 기도해 보길 원해요. 하나님의 뜻에 죽기까지 순종하신 예수님처럼 나도 언제나 하나님의 뜻을 기뻐하며 순종하기 원합니다. 그러면 친구들, 오늘은 아무런 죄가 없으신 예수님은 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을까요에 대해서 선생님과 함께 묵상해 보길 바래요. 오늘 스티커집은 유대인의 왕이에요. 그럼 같이 선생님이랑 한번 해볼까요?